탱 듀오라며. 이 주방은 뭐야? 들어가기 전에 윈스 한번 어루만져 주는 거야? 때 골드 초중반. 피해 차량은 안 하고요. 가해 차량은 탱듀오랑 겐지래요. 처음부터 윈스 하던 친구가 상대 방벽 안으로 들어가서 힐 차단당하고 내절하면서 죽기 시작하고 자리야도 같이 죽었대요. 아, 윈스가 뇌절하고 죽어놓고 힐 안 들어온다면서 정치를 시작했대요. 수비 시작하고 라자로 바꾸고 우리 겐지 갑자기 급발진해서 죽고 탱듀오 둘 다 뇌절. 그 와중에 라인 또 힐 안 들어온다고 지랄함. 라인 피가 500인데 왜 힐이 안 들어오지? 야, 겐지. 라인이 그냥 아무것도 못함. 윈스턴. 라인인데 힐 안 들어옴. 윈스턴. 입구 싸움 절대 안 하네. 일부러 힐 안 줌? 겐지. 우린 탱커가 없어. 자리 싸움이라는 것도 모르는 듯. 겐지. 윈스님 풀공 해보실? 윈스 풀공 돼 있음. 겐지. 쪽팔린 건 아나? 윈스. 전 다이아인데요. 얘 다이아라고? 다이아인데요. 이렇게 적었구나. 제보자분이 윈스가 윈스턴 캐리 치니까 제보자분이 윈스턴님 천천히 가능하니까 윈스가 오키 했거든요. 아마 이게 좀 분위기 좋았을 땐가 봐요. 근데 바로 이 다음에 윈스 플레이어는 앞으로 7일간 같은 팀으로 만나지 않을 것입니다. 떠 있네요. 자, 일단 다이아라고 하는데 골드 초중반인데 다이아인데요라는 거 보면 이제 본캐가 다이아라는 거겠죠? 나 윈스 플레이를 좀 볼게요. 보면 대충 느껴지지 않을까 싶은데.
탱 듀오라며. 이 주방은 뭐야? 들어가기 전에 윈스 한번 어루만져 주는 거야? <laughs> 여러분들 생각엔 아까 그 오아시스 윈스턴하고 얘하고 누가 더 심각한 것 같아요? 점프 pack 할 때 약간 가동시간 필요한데 얘? 주방 타이밍은 왜 이래 아까부터? 윈스턴이 이렇게 플레이하고 힐 안 들어오면 일부러 힐 안 주는 거임? 힐이 왜 안 들어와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입니까? 적을 못 찾아. 얘가 어떻게 자기 다이아라고 입을 칠 수 있지? 자탄 어디다 쓴 거야? 자탄의 호응 아니죠? 저는 이 친구가 자기 다이아라고 입천 게 너무 너무 충격적인데요? 도대체 어느 시점에서 윈스 캐리를 쳤는지도 모르겠어. 겐지가 왜 저런 말을 했는지 이해가 간다.
석양으로 밀었어, 석양으로. 석양 아니었으면 못 밀었을 수도 있겠다.
저 친구랑 탱듀오 자주 하는데 편견 생길까봐 무서워요.
아, 여기 티어 자체는 골드 초중반인데, 이 윈스하는 친구가 이제 푸공 해봐라 하니까 최고 풀따기 새끼가 난 다이아인데? 이랬어. 힐 잘 들어오는데? 누가 자기를 이렇게 먹여 살리고 있다 생각하지? 그냥 딱 골드 흔한 골드 초반 탱커 플레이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에도. 겐지도 흔한 골드 딜러 느낌? 그냥 다 같이 골드 현지인 같은데? 궁극기 쓰고 휘두르다 죽는다에 한 표합니다. 100%. 이번에 쓸 생각이거든요? 쓸 생각 만만이거든요? 아!
이제 아나가 죽었으니 죽겠군요. 아, 이렇게 밀리겠죠. 둘 바뀌었어요. 네. 얘가 계속 힐 안 들어온다고 욕하던 자리야. 일부러 안 주냐, 힐 존나 안 들어오네 하던 애. 죽겠다. 이 친구가 어떻게 다이아 드립을 쳤지? 겐지도 걔 무리하긴 하는데 겐지가 왜 탱커한테 뭐라고 했는지는 알겠어요. 죽는다 이제. 탱 차이 오죠! 상대 자리야는 어떻게 저렇게 잘할 수가. 이겼다고요? 아, 리퍼가 잘하네. 아, 리퍼가 다 잘한다. 골드는 골드다. 누가 봐도 탱커는 문제가 있는데요. 겐지가 왜 뭐라고 했는지는 알 것 같아. 물론 겐지도 잘하는 거 없긴 한데, 라인이 저러고 힐 안 들어온다, 힐 안 들어온다, 일부러 힐 안 주냐, 하고 다이아 드립은 좀 많이 추했습니다. 이거는 진짜.